안녕하세요. 뮤지컬 V 에버 애프터에서 1차 팀에서 프란체스 역을 맡았던 이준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로써 저의 프란체스와는 이별을 하게 되었는데요. 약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이렇게 동료들과 이렇게 즐겁게 공연하고 행복하게 공연했어서 아쉬운 마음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 자리를 빌어서 함께 해준 동료들 그리고 스태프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의 프란체스 샤이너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무한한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laughs> 사실 준비하면서 걱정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내가 너무 욕심을 낸 건 아닌가. <laughs> 그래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동료들이랑 연습하면서 또 초연 때는 만날 수 없었던 지훈이 형과 이렇게 연습을 하고 하면서 굉장히 행복하게 재밌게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공연도 매회 매회 정말 너무 재밌게 공연했고요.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그렇고요. 또 저는 또 2차 팀에서 <laughs> 레미로 합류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2차 팀에서 다시 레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저의 프란체스 샤이너를 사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2차 팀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저희 어떻게 셋이서 예쁘게 사진이라도 한번 찍으면서 인사할까요?
인사할까요? 좋아요. 아, 네네. 우리 포토 타임.
잠시만요.
아이고, 네.
좋아, 저 벌어졌어. 다시. 이러면 안 돼.
여며.
여며 됐어. 좋아, 좋아, 좋아요.
네, 넌 좋아요.
손 잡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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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